가만히 있어.
주한아, 옆으로 조금만 가줘. 빵이랑 옆으로 가자.
주한아, 할머니 옆으로 와봐.
가자. 아빠도 옆에, 아빠 앉으려고.
여기로 와. 아빠 안게.
아빠 앉으려고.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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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모자는 좀 이따 또 쓰자. 가지 가지. 가지 가지.
그 떡이 아직 안, 안 녹았을 거야. 물 시원한 물. 주한이 물도 시원하고 주한이 시원한 물도 시원하고. 방금 찍었어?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아이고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마스크 써야지.
작게 보여서 괜찮아.
<laughs> 마스크 써야지. 세수도 안 하고 왔는데. 이 팔토시 해라, 이거 갖고 왔어.
아, 일부러 팔 태우려고.
응?
일부러 팔 태우려고.
주한아, 야구르트?
나 요구르트 안 먹을래.
왜? 목이 메이잖아. 한 모금만 따라.
나 물 안 먹어.
그러면 수박 먹을래?
그럼 물 마실 거야?
물 먹어, 물 마셔, 물.
아니야.
물, 물은 먹으면 되겠다.
아니야.
음, 그래, 그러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물 안 먹어? 그래, 빵만 먹을래?
야구르트 먹으려면 야구르트 먹고. 우리 이거 하나 살라 하다가 이게 삼 인용짜리지.
응.
사만 얼마 뭐 이래야 돼, 홈쇼핑에.
어, 얼마.
응. 이런 거 사람이 이렇게 가가지고 가다가 있으면 그장.
우리도 샀어.
응. 하나 있으면
근데 이거 사니까 더 큰 거 사고 싶어.
이제 애들이 크면 큰 거 사야지. 근데 육 인용은 너무 커.
작아가지고.
애들 크면은 더 큰 거 해야지. 지금, 지금은 딱이고. 그걸 그럼 우리 주고 큰 거, 큰 거를 사줄게.
그냥 작은 거 사면 그거 몇 번 못 쓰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요런 게 낫지.
원터치는.
둘이 다니니까.
원터치는 몇 번 못 써서 새거 그냥 사서 새거, 새거 산 맛을 좀 쓰다가.
아니, 그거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이제 우리 쓰고.
왜 안 써? 쓰는데.
그리고 큰 걸 사라고 조금 더 쓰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하세요?
빵 맛있어?
빵 맛있지? 바삭바삭.
할머니, 빵 맛있어요?
응,
그치요?
그리고 설빙도 시켜 먹었거든?
어,
응.
<laughs> 아니가 시켜서 그래가지고 돈이 뭐
어떤 거 진짜 먹었어요?
뭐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나 시켜주더라고.
뭔데 이거는? 떡 아니야?
떡. 응.
떡이야, 떡.
근데 먹어도 되겠다. 살짝.
아니, 떡도 먹어봐.
주원이는 안 되고 아직.
왜? 아니, 떡 좀 잘라서 줘요, 할머니.
뭘로 잘라줬어? 조금 더 먹어야 돼. 우유를 먹어도 되고.
음, 조금 더 녹으면 먹을 수 있지.
녹으면 줄게. 얼었어.
딱딱하대.
응.
조금 빵 먹고 있다가 떡 먹자. 이게 지금 딱딱하대. 만져봐.
찰떡 아이스야.
음, 딱딱하대. 이게 좀 녹으면 그때 먹자.
아이 싫어.
지금은 바삭바삭 빵 먹자.
뼈 놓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에 걱정 안 해. 어, 여기는 안, 안 되나 봐. 주원아, 이거 봐. 주원아. 아빠하고 뭐 하고 있어? 물놀이 하고 있네.
물놀이하고, 물놀이 하다가 여기 왔지.
음.
음. 우와.
첫째 물놀이야.
전아, 아, 할머니가 이거 튜브 가지고 오셨어.
어떤 거?
이게 튜브. 이거 가지고 왔으니까 저기, 저기서 이제 더, 더 넓은 데서 물놀이 할 수 있어.
그 가방, 가방은 이리 줘.
거기서 또 물고기가 있는지 볼 수 있어.
어, 넌 누구야? 넌 누구야? 엄마 어딨어?
누구야?
어머니.
누구야? 엄마 빨리 와라, 옹기!
뭐야?